アズールレーン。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 아즈레인 벽람항로 일본 서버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만 오늘도 특별히 업데이트가 된 게 없어요. 요즘 뭐 없죠. 메인 화면도 그대로고 오늘 미니 이벤트 하나 추가된 걸로 아는데 그 내용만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指揮官、深いところで泳ぐときは安全に気をつけた方 がいいわ。
보지마 어디 보자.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 업데이트가 있었고 추가 내용은 이벤트, 기간한정 이벤트 철혈 상어와 애니그마 개최라고 하네요. 음, 철혈 상어와 애니그마 개최 기간은 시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십사일 자정까지. 이벤트 특수 임무를 달성하여 슈퍼레어
物資をこんなに運んできてくれるなんて本当に頑張ったわね。
유일일공을 획득 가능합니다.
指揮官、ちゃんとあの子たちをねぎらってちょうだい。
현재 이벤트 클리어 정도는 이제 배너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 특수 임무는 이벤트 해역, 어, 이벤트 해역 맵이 있네요. 에스피 삼을 몇 바퀴야? 육십 바퀴 클리어 하면 유일공을 주네요. 미니 이벤트구나. 음. 열 바퀴면은 보상, 이십 바퀴면 보상, 사십 바퀴면 보상해서 육십 바퀴까지 채우면 유일일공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이것과 함께 소형함, 소형함 건조에 슈퍼레어
任務完了よ。報酬がなかなか多いじゃない。指揮官、いい子いい子。
유일일공이 추가되어, 근데 픽업인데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네, 소형함 픽업은 원래 이 정도 확률이었고, 아, 아니구나, 특경이구나. 잘못 봤네. 음, 잠수함이니까 특경이죠. 특경함 건조인데 일 점 사 퍼센트. 특경함 픽업 치고는 확률이 별로 높지 않죠. 어, 그래서 건조하지 말고 이벤트를 돌자, 뭐 그런 겁니다. 이 건조 탭에 특경함의 픽업으로 이 신규 철혈 잠수함 유일일공이 추가돼 있고요. 요거 이제 이벤트로 뭐 스토리가 있겠지만 스킵하고, 이벤트 맵을, 아이고, 이벤트 맵을 돌아서 어딨니?
여기 있네. 이벤트 맵을 돌아서 총 사십 바퀴를 돌면, 지금 확인이 안 되네 여기서. 총, 아니, 사십 바퀴가 아니라 총 육십 바퀴를 돌면은 이 유일일공 신규 잠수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일 점 사 퍼센트 건조하시든가요. 근데 그냥 육십 바퀴 채우면 되죠. 그 다음에 상점에 연료팩, 뭐 이벤트 맵 나왔으니까 추가된 거고, 어, 스킨 추가, 유일일공에 신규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름이 요렇게 돼 있네요. 독일어라서 뭔 말인지, 어, 독일어라서 뭔 말인지 모르겠다. 이 판매 기간은 시월 십칠일부터
物資をこんなに運んできてくれるなんて本当に頑張ったわね。
시월 이십삼일 자정까지 판매하네요. 기간 한정 판매.
指揮官、ちゃんとあの子たちをねぎらってちょ。
상점에 들어가면은 여기 메인 캐릭터도 바뀌었고, 요거 요거 교복 테마네요. 교복 테마. 유일일공 철혈 독일 잠수함의 교복 테마 새로운 스킨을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또 바뀐 거는 이제 그 바뀌었네요. 요 코스튬 대여 시스템에 이번에 새로 나온 요 코스튬과 그리고 아야나미 이걸 락 코스튬, 그리고 일러스트리어스 드레스 코스튬이 대여 가능하네요. 이게 며칠이었더라? 음. 어쨌든 대여 목록이 바뀌었습니다. 이것 말고는 뭐야, 기타 수정, 공격기의 공격기의 색적 범위, 공격 범위 상향. 그러니까 뇌격기들의 공격 범위가 더 좋아졌다는 건가? 인식 범위가 좋아진 건지 공격 범위가 좋아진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상향. 그리고 일부 유아이 텍스트, 세세한 버그 수정. 끝!
物資をこんなに運んできてくれるなんて本当に頑張ったわね。
끝. 별로 없죠. 이게 끝이고 이제 인기투표가 진행 중인데 지금 여기 나와 있나? 음. 결승 부활전이 진행 중이에요. 결승 부활전. 일 위부터 구 위까지는 결승전에 진출한다는 거죠. 근데 이미 장, 쟁쟁한 캐릭터들은 다 결승에 나갔고 의외의 캐릭터들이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웹투표도 마찬가지로 결승 부활전을 진행 중인데 의외의 캐릭터들, 유니콘! 중국 서버에서는 그 뭐야 예선 일 등이었나 이 등이었다 했다는데 의외로 떨어졌고, 가스코뉴도 떨어졌고, 아타고도 떨어졌어요. 네, 짜베링이랑 라피 떨어졌네. <laughs> 라피 웹투표는 일 등 했는데 네, 라피가 중국 서버 아마 예선 일 등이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라피가 떨어졌고, 아카기랑 카가는 한번 한물 갔죠? 음. 호놀룰루가 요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그다음에 타카오. 타카오가 옛날에는 아타고보다 인기가 더 좋았거든. 밑바닥에 있죠. 세인트 루이스 떨어졌고요.
우리 니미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뱀파이어 옛날에 인기 많았던 것 같은데, 사라토가는 뭐 원래 인기 있는 캐릭터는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실제 인기도 있고 약간 조 편성도 있고 그런 거죠. 예, 조를 잘 만났어야 되는데. 어, 그럼 본선에 올라간 애들은 어차피 걔네들이겠지. 나가토, 유키카제 이런 애들 올라갔겠지 뭐. 타이호랑 일러스트리어스는 지금 보니까 올라간 것 같고, 본선 목록을 안 보여주니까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이게 웹투표랑 합산해서 결정된다는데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웹투표는 트위터 로그인해야 되는 거라서 상대적으로 투표수가 낮은데 비율을 어떻게 합산하는지 모르겠어요. 또 구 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요 순위가 아마 거의 유지될 거예요. 유니콘이랑 가스코뉴, 아타고, 짜벨링, 니미는 다 어떻게 결승까지는 가겠네. 라피 웨딩드레스 떡밥이 살짝 있었는데 별다른 얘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그냥 떡밥이었나봐. 요게 이제 트위터 웹투표 버전. 뭐죠? 호놀룰루랑 세인트루이스가 바닥에 있는 거는 참 의외다. 어. 참 의외야. 쟤 조를 잘못 만났나? 아니, 그러니까 올라간 캐릭터들이 누가 올라왔는지 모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아무튼 요 인기투표가 지금 부활전이 십칠 일부터 이십일 일 자정까지 며칠 안 되네. 진행 중입니다. 오늘 업데이트는 뭐 이 정도네요. 별거 없죠.